자, 십육 번 이제 드디어 단답형 왔습니다. 단답형은 쉬운 문제죠. 그죠? 근데 이걸 최대한 이제 이걸 뭐 이를 넘기고 하면 마이너스 돼갖고 분수식이 되고, 또 이쪽을 일로 넘겨와도 분수식이 되고 복잡해지겠죠. 그러니까 이 최대로 이 상태에서 유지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는 뭘 해주면 되겠습니까? 자, 얘를 뭐 살짝 바꿔주는 거죠. 얘를 로그에 이에 사로 해주면 되죠. 이의 이승. 그래서 자, 결국에 뭐, 뭐 됩니까 이게? 같이 로그는 곱해주면 되니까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, 요, 요식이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되죠. 그럼 뭡니까? 같은 지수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뭡니까 이게? 자, x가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x, 실수 x의 값은 십이다. x는 십이다. 알 수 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